칙칙하고 공기 탁하고 더러워요.
더럽고 환경적으로 그래서 작업하다가도 좀 쾌쾌하고 쓰레기 있으면 좀 짜증나긴 해요.
저는 너무 더러워서 과제에 집중이 잘 안 될 것 같습니다.
좀 정리 안 돼 있고 지저분한 곳이 많은 것 같아요.
누군가가 치우겠지라는 생각 때문에 강의실이 계속 더러워지는 것 같습니다.
그냥 무관심이 아닐까 생각해요.
다 청소 아주머니께서 치워주시겠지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 지경까지 온 것 같습니다.
일단 애들 먹으면서 작업 많이 하는데 먹고 난 쓰레기도 많고 먼지도 많고 그래요.
학생들이 학교를 너무 집처럼 편안하게 생각해서.
이런 거를 먹고 여기다 그냥 두고 사탕 같은 것도 먹고 그냥 버리는 거죠. 그래서 더러워진 것 같아요.
학생들이 쓰레기통까지 가기 귀찮아서 다 여기에 몰아서 버렸다고 <laughs> 생각해요.
쓰레기 버리는 의식 자체를 바꿔야 된다 생각합니다.
일단 먼저 선배님들이 모범을 보여야 <laughs> 후배님들이 어, 따라서 보고 같이 치우면서 강의실이 점점 깨끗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생각이 듭니다.
더 깨끗한 환경을 위해서 서로 잘 감시해서 말해주고 치워줬으면 좋겠습니다.
음, 글쎄요. 쓰레기를 설치하거나 아니면 다 같이 청소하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